예수께서 돌이키시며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사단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하시고. 마태복음 16장 23절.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기 위해서는 자신의 생각은 뒤로 하고 하나님의 시선을 집중해야 합니다. 때로는 하나님의 일은 나의 생각과는 전혀 달라 도저히 감당할 수 없을 때도 있습니다. 때문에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는 믿음과 지혜가 필요합니다. 또 조급함이 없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시와 때에 맞춰 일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은 섭섭함이 없어야 합니다. 모든 영광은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은 실망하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결국 그 선하신 뜻을 이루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때가 나의 생각과 다르고 하나님의 방법이 나의 이성으로 이해가 되지 않는다 해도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면 순종하고 따라야 합니다. 그 길이 참된 생명의 길이기 때문입니다.